안녕하세요, 황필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상상을 초월한 대학교, 한국 교육 시스템을 붕괴시킨 폐교대학을 알아봤습니다. 황태티비 시작합니다. 경상북도 경산시에 있었던 아시아대학교입니다. 아시아대학교는 이천삼 년 아시아 전통과학대학교로 개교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 아시아대학교로 교명이 변경되었고 오 년만 운영하다가 폐교된 최악의 대학교입니다. 아시아대학교 외관은 과거에는 못 가봤지만 현재는 대구 한의대 오송 캠퍼스로 잘 활용하고 있고 지금은 어느 정도 정돈된 작은 캠퍼스 느낌입니다. 하지만 그 당시 아시아대학교를 보면 건물 한 채와 완공이 안 된 건물이 있었고 그야말로 을씨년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아시아대학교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가장 에피소드가 많은 대학입니다. 물론 그 에피소드들은 다 부정적인 부분들입니다. 아시아대학교 초기에는 축구부 유치에 모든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대구가 축구 명문 고등학교가 많아 사활을 걸었던 것 같았습니다. 아무래도 이름 없는 대학이 가장 효과적으로 학교를 알리는 방법은 스포츠가 가장 좋다고 판단한 것 같았습니다. 모든 장학금을 총동원해서 축구부 유치에 목숨을 걸어 당시 아시아대학교 축구부원들은 고려대, 연세대를 뿌리치고 아시아대학교로 입학하였습니다. 그러나 아시아대학교는 축구부 운영 경험이 없었습니다. 아시아대학교에서 운영하는 축구부는 동네 조기축구, 축구 동아리 개념이 아니라 국가대표나 프로축구 데뷔를 목표로 하는 정식 축구부였습니다. 운영 경험이 없는 아시아대학교는 당연히 파행으로 운영을 했고 아시아대학교에는 제대로 된 축구시설조차 없었습니다. 축구 국가대표는 물론 예술체육요원, 상무군 입대도 불가능하게 운영을 하였습니다. 고려대, 연세대를 포기하고 장학금 혜택 때문에 온 체육특기생들은 화가 나서 학교 건물을 부수기 시작했고 운영자, 설립자는 관망만 하고 일반 재학생들이 나서서 협의하여 학교 건물을 부수지 않았다고 합니다. 참 무능력하고 얍삽한 운영진들이죠. 이뿐만 아니라 일반 학생이 모집되지 않아 중국 유학생을 유치를 하였는데 황당한 게 중국 유학생들 유치 전략이 학교 입학 홍보를 한 게 아니라 학생 비자를 준다는 것으로 홍보를 하여 실제로 유학생들은 학교를 입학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학생 비자를 받는 것이 입학의 목적이었다고 합니다. 제대로 학교 출석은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시아대학교의 이런 짓 때문에 교육인적자원부와 외교통상부가 협약해서 유학생 유치 심사라는 걸 만들어냈고 이 심사를 통과하지 못하면 모든 학생 비자를 금지시키는 조치를 취했다고 합니다. 이 사건 이후 멀쩡한 대학만 외국인 유학을 올 수 있는 체계를 만들었습니다. 이천오 년 설립자와 총장이 사건을 일으킵니다. 교수 임용 과정에서 일 인당 일억 원씩 돈을 받았고 공사비도 허위로 부풀렸습니다. 공사업체 사장과 재단은 아는 사이였으며 기숙사비를 횡령해서 기숙사의 전기와 가스, 수도가 모두 끊기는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기숙사가 엄청 허접합니다. 최고 시설을 자랑하는 포항공대보다도 기숙사비가 더 비쌌다고 합니다. 아시아대학교가 유명해진 것은 폐교 때문만이 아닙니다. 비리로 검찰의 추가 수사를 우려한 아시아대학 재단이 장부 외에 학생 관련 서류와 컴퓨터 기록을 하나도 남김없이 폐기하고 도주해버려서 학생들의 학적 기록이 모두 사라진 탓에 최종 학력까지 몽땅 고졸이 되어버렸습니다. 구제받은 일부 학생들을 제외한 많은 학생들은 다른 학교로 편입학조차 할 수 없게 되고, 이러한 사태가 벌어지고 나서야 교육부에서도 방침을 바꿔서 학적에 관한 자료는 각 학교가 관리하는 게 아닌 교육부가 일괄 관리하는 것으로 변경했습니다. 이게 참... 음. 아시아대학교는 원래 막장대학이었고, 근데 대한민국 교육부가 학적관리 체계를 관리하지 않았는 부분은 참 할 말이 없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교육부도 책임으로부터 자유로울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시아대학교의 사례는 부적격 대학교의 난립과 비리사학이라는 교육계의 두 가지 고질적인 문제가 한꺼번에 터졌던 일입니다. 이 원인은 과거 정권 당시 대학 설립 요건을 준거주의에서 준칙주의로 바꾸면서 대학 설립이 무지하게 쉽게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백 개 남짓하던 사 년제 대학이 십 년 사이에 두 배로 뻥튀기가 되었습니다. 그 부작용으로 과거에는 대학생다운 지적 수준이 되는 사람만 대학생이 되던 상황이었는데, 현재는 대학이 학문이 아니라 취업의 장, 그냥 가는 곳이라는 인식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때부터 터져나오기 시작한 부실대학 문제는 현재 큰 사회 문제가 되었습니다. 아시아대학은 이제 역사 속에서 사라진 대학교가 되었습니다. 얼마 전 종영된 기안팔사의 인기 웹툰 복화강에서 극중 기안대학교가 아시아대학교 폐교 사진을 참고해서 미래의 기안대학교라고 웹툰에서 나온 적도 있었습니다. 경매를 거쳐 지금은 대구 한의대학교 오송 캠퍼스로 잘 활용되고 있어 다행입니다. 아